자, 제 채널 꼭 격상시킬 테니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이미 누르셨다면 좋아요 좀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여러분은 킹피스, bloxfruits 중 어떤 떡떡각성이 좋으신가요? 오늘은 이 두 개를 비교해보겠습니다. 먼저 킹피스 G스킬입니다. 이렇게 떡을 날려서 자기 앞으로 끌고 옵니다. 반면 블피는 이렇게 평타가 있어 떡으로 때릴 수 있습니다. 왼손, 오른손으로 때린 후 마지막에 양손으로 때리네요. 다음 킹피 X스킬, 이렇게 따끈따끈한 떡을 상대에게 날려 공격합니다. 반면 블피는 5발 날리던 킹피스와 달리 이렇게 한 발을 날려 공격해요. 또 쏠 때 약간의 넉백도 있네요. 다음 킹피 C스킬, 쫀득쫀득한 떡으로 상대를 묶어버립니다. 반면 블피 X스킬은 바닥에서 가시 같은 게 올라옵니다. 근데 이 X스킬 공중에서 쓰면 스킬이 달라져요. 약간 킹피스 G스킬처럼 생겼네요. 자, 다음 킹피 B스킬, 이렇게 사정없이 때려버립니다. 견문도 쉽게 깎을 수 있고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. 자, 그럼 블피 B스킬, 일단 스킬 메커니즘은 똑같아요. 단지 킹피보다는 속도가 느리고 또 킹피처럼 마지막 후속타가 없어요. 자, 다음 킹피 B스킬, 굴러가서 이렇게 돌리고 마지막에 내려 찍습니다. 자, 블피는 이 스킬이 C스킬이긴 한데 진짜 스킬이 똑같아요. 단지 달라진 건 조금 더 세차게 휘두르는 정도? 자, 이동기는 똑같으니 이동기는 넘어갈게요. 자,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떡각은 어느 게임이던지 정말 매력적인 열매 같네요. 여러분은 어느 쪽이 좋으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